님들, 앞으로 오 년 안에 주가 네 배 간다 소리 나오는 SNS 플랫폼 성장주 알고 있음? 바로 핀터레스트. ticker는 PINS. 핀터레스트는 전통 에스엔에스들이 단순히 커뮤니티나 messaging 중심일 때 사용자 취향 데이터를 기반으로 쇼핑 광고 추천 알고리즘을 통합한 비주얼 검색형 플랫폼 회사야. 쉽게 말하면 이미지로 사람의 관심사를 읽고 돈 버는 회사야. 한때 주가가 팔십구 달러를 넘었고 시총이 오백오십억 달러 이상까지 치솟았어. 하지만 경기 둔화, 광고비 축소, 메타, 틱톡 같은 대형 플랫폼 경쟁 때문에 주가가 한동안 눌렸지. 지금은 주가 약 이십칠 달러, 시총 약 백팔십억 달러 수준, 고점 대비 약 칠십 퍼센트 할인된 상태야. 근데 반전이 오고 있어. 이천이십사 년 매출 약 삼십육억 달러, 전년 대비 플러스 십오 퍼센트 성장. 영업이익률은 꾸준히 개선되고 있고 활성 사용자 수는 오억 명을 돌파했어. 특히 최근엔 아마존 광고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핀터레스트 안에서 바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visual commerce 모델을 본격화했어. 시장 기회도 커. 글로벌 디지털 광고 시장은 이천삼십이 년까지 오조 달러 이상으로 성장할 전망이고 그중 비주얼 쇼핑형 광고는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세그먼트야. 정리하자면 핀터레스트는 이미지 기반 검색 추천 알고리즘으로 쇼핑과 광고를 연결하는 비주얼 플랫폼 기업, 현재 주가 약 이십칠 달러, 시총 약 백팔십억 달러, 고점 대비 약 칠십 퍼센트 할인 상태. 광고 매출 반등, 사용자 성장, commerce 확장 모두 잡은 기업. 즉 지금은 저평가 구간이지만 AI 쇼핑 융합 플랫폼으로 진화하면 오 년 안에 네 배 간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야. 도움됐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 매일 미국 경제와 핵심 정보 싹 정리해줄게.